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방도로 2차선 잘 접한 싼 임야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평당 1,900원에 나왔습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정선군 남면 광덕리, 임야의 평수는 36,284평, 남향, 남동향, 토성은 사양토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위성 지도를 통해서 보시자면은 정선군청하고는 약간 떨어진 외곽 지역에 속합니다. 지방도 2차선 잘 접한 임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면의 길이는 약 한 530m, 그리고 도로 건너는 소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임야 34,900평만 매매합니다. 1384평은 제외입니다. 바로 전 밭 뒤에 있는 임야 평당 1,900원에 아주 싸게 나왔습니다. 물론 이 가운데는 준보전산지도 780평 정도는 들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 임업용산지, 준보전산지, 보전산지로 나옵니다. 전체적인 평수는 36,284평, 그런데 1380평 정도는 빼야 됩니다. 조그마한 그 지분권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마산이 있고 등산로 상단 쪽에는 등산로도 개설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준보전산지도 780평 포함되어 있고 나무는 40년에서 50년, 동향 또 남향, 남동향입니다. 바로 저희 매물 도로 건너 소하천도 좀 크죠. 맑은 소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농림지역, 임업용산지, 준보전산지 그렇습니다. 평당 1,900원 하면은 매매가는 전부 다 6,600만원 되겠습니다. 본 임야는 특이하게도 소나무는 거의 없습니다. 활엽수, 혼효림, 굴참나무하고 기타 참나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의 길이가 530m, 아랫부분 보면은 바위가 하나 있는데요. 저 부분이 오른쪽 경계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밭 밑에 석축으로 쌓은 돌이 있는데요. 돌 저 부분이 오른쪽 경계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성은 사양토, 남향, 남동향으로 나옵니다. 강원도 정선군 남면 광덕리 임야 34,900평, 평당 1,900원에 나와 있습니다. 강원도 영월이나 정선 쪽에는 좀 이렇게 산악지대입니다. 산악지대가 되다 보니까 험준산이 많습니다. 본 임야도 경사도는 있습니다. 그러나 가격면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평당 1,900원에 나온 임야 34,900평, 원래 평수는 36,284평인데 지분권자가 1,380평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미미한 숫자지만은 그래도 지분권자는 지분권자입니다. 임야 34,900평 싸게 나온 매물 놓치지 마시고 매입하셔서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